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홀덤 대마왕, 홀덤 대마왕이 왔습니다.
폴드, 콜, 콜, 폴드, 책, 콜, 책, 책, 책,
음, 블루 홀덤 대마왕. 구독, 좋아요와 함께 창으로 들어오시면 개방나게 해드리겠습니다.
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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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폴드,
홀덤 대마왕. 음, 보드네, 중 보드입니다.
폴드, 폴드,
줄보드, 줄보드 떴습니다.
폴드, 폴드,
이끔서 우리 좋습니다. 우와, 후레쉬보드 계속 뜹니다. 가 좋습니다.
콜,
오늘도.
폴드, 콜, 책, 콜, 책, 폴드, 책, 책, 폴드, 책, 합, 폴드, 폴드, 폴드,
어, 금방 후레쉬입니다. 금방 후레쉬. 아, 오, 육, 칠, 팔, 구. 보여줄까요? 그래서 다른 땅 태양로, 어, 갔다, 떴다, 갔다,
콜, 폴드, 콜, 폴드, 폴드, 콜, 책, 풀, 콜, 폴드, 폴드, 합,
계속 또, 어, 응, 또,
콜,
또,
올인, 올인,
머리, 대박, K박 있으면 가지고 없습니다. 오케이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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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대박. 없다가 없다. 오, 공수야. 최고의 공수.
콜, 하, 폴드, 하, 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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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, 폴드, 올인, 폴드, 올인,
골! 대리비합니다, 이거는. 자, 갑니다, 갑니다. 머리, 머리 갑니다, 저도. 뭡니까? 아, 연예인이. 샤바리, 초리, 에이스, 구,
콜, 책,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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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드, 책, 책,
또, 콜. 두 번. 두박 좋습니다.
폴드, 합,
좋습니다.
콜, 폴드, 폴드, 콜, 콜, 벳, 콜, 폴드, 콜,
더,
책,
저는 스테이트라.
책, 책.
제